오늘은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열심히 따르던 제자였지만 자신의 탐욕과 악한 마음에 갇혀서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 넘겼던 자였습니다. 유다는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팔아 넘긴 걸까요?
미안하지 않아. 난 하나도 안 미안해. 나는 그에게 시간을 많이 주었어. 우리가 그토록 열성적으로 따라다닌 이유를 그는 분명 알고 있었고, 나는 그가 곧 우리의 기대에 부응하리라 믿었어. 그런데 그는 자꾸만 애매한 태도를 보였지. 언제는 놀라운 기적과 선동으로 백성을 휘어잡더니만 자기가 언제 그랬냐는 듯 뒤로 쏙 빠져버리기 일쑤였어. 로마의 압제로부터 화끈하게 나라를 회복하는 그림을 꿈꿨지. 그런데 그는 하나님 나라는 그런 게 아니라고 찬물을 끼얹었어. 그가 권좌에 앉아 내 3년의 충성을 화려하게 보상할 거라 믿었어. 그런데 우리더러 남의 발이나 닦아주는 종처럼 살라고? 실은 지난번 베다니에서 그의 심중을 알아챘어. 그가 우리 모두의 기대를 배신하기로 결정한 것이 분명했지. 말도 안 돼. 어떻게 우리에게 이럴 수가 있어? 이럴 거면 왜 우리를 끌고서 유다와 갈릴리를 누비고 다닌 거지? 꿈에 부푼 청춘의 3년을 가로채놓고도 그는 미안한 기색 하나 없어. 지금 내 품에는 대제사장들이 쥐어준 은돈 34피 있다. 청춘의 대가로는 턱없는 액수. 하지만 이거라도 챙겨야 덜 억울하겠어.
저기 언덕에서 그가 내려오고 있다. 때가 되었어. 지금이야. 그에게 다가가 암호의 입맞춤을 할 시간이야. 나도 어쩔 수 없어. 이건 다 그가 자초한 일이니까.
가룟 유다는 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세워진 12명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언제나 적극적인 마음으로 예수님을 섬기고 기쁜 마음으로 따르던 자였지만 결국 예수님을 배신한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아닌 자신의 욕심으로 가득했고 그런 자신의 기대가 충족되지 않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와르르 무너지게 됩니다. 결국 그 악한 마음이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기게 되었던 거죠. 우리도 유다와 같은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 마음을 다해서 헌신하고 나의 삶을 희생하면서 드리지만 그만큼의 보상을 받고자 하는 욕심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내 생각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 기대했던 것과는 다를 때 우리는 예수님을 원망하거나 배반할 수 있습니다. 고난주간 화요일입니다. 혹여 여러분의 마음에도 그런 마음이 있다면 오늘 유다를 바라보며 그런 마음들을 내려놓고 비우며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